여러분은 누구에게 든든한 등을 내어주고 싶은가요? 든든한 등을 내어준다는 것, 누군가에게 힘이 되어준다는 거잖아요. 좋은 아침! 우리는 힘이 되어주는 응원의 메시지를 담아 정말로 등을 받쳐주는 등 쿠션을 만들어 보기로 했어요. 멀리 떨어져 있어도 전할 수 있고 한 번에 말로 하는 응원이 아니라 눈에 보이는 메시지로 누군가의 등 뒤에서 계속 지지해주는 진짜 응원을 하고 싶었어요. 여러분은 누구에게 어떤 응원을 전하고 싶으신가요? 고봄 작가의 일러스트 등 쿠션에 보내주신 여러 문구 중 선정된 4가지 메시지를 등 쿠션에 담았습니다. 든든하게 지켜주고 싶은 분, 따뜻하게 손 내밀어주고 싶은 분께
나도 누가 이런 말 해줬으면 좋겠다.
이 문구 마음에 와닿는 것 같아요. 여러분은 어떤 이야기를 전하고 싶으신가요? 이제는 내가 업어주고 싶은 그분께 전하고 싶은 메시지를 선택해 인스타그램 댓글로 투표해주세요. 여러분이 편안하게 등을 기댈 수 있는 일러스트 등 쿠션을 선물로 준비했습니다.